안녕하세요, 작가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작가님 성함하고 성함.
저는 이월희예요.
예, 그 지금 올라오다 보니까 연꽃이 너무 저도 연꽃을 굉장히 좋아해서 상당산성 가서도 찍고 저기 장암인가 거기 예, 거기 가서 찍고 그러시는데 연꽃을 좋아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예, 장암리. 예. 네. 연화 심유를 해서 제가 연꽃을 좋아하는데 연꽃은 진흙 속에 났으나 물 맑은 가운데 고결하게 피어나고 또 주변을 가지런히 정결하게 해주고 또 모든 것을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거 이제 그런 철학적인 것도 있지만 그림 조형학적으로는 그 연꽃의 둥글둥글한 그 곡선과 또 연잎, 연줄기에 쭉쭉 뻗은 그 곡선의 아름다움, 그리고 연잎과 연꽃이 아름다운 아주 다양한 색깔이 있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음, 음, 음,
그 색감에 제가 반해서 한 20년 정도 연꽃을 그렸어요.
음. 아, 그래서요? 저기 백련하고 홍련 중에 더 어느 것을 더 선호하세요?
저는 뭐 백년도 좀 홍년도인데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저는 백년을 더 좋아해요.
백련이요?
네, 고결하기 때문에.
아, 저도 그 백련을 한번 찍어서 저도 사진을 작가는 아니지만은 그 작가님들하고 같이 가다가 그 백련을 찍어서 액자로 이렇게 저기 포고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 연꽃을 좋아한다니까 참 기쁘네요.
네, 예, 예, 네, 네.
<laughs> 작가님 오늘 며칠째 이거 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예, 개인전 세 번째, 연의 노래로는 두 번째, 개인전으로는 세 번째입니다.
개인전이에요? 아, 그리고 개인전으로.
네.
작가 생활하신 지 몇 년 되세요?
아, 가로는 하다 말다 길게 따지면은 대학교 때부터 전공을 해서 지금까지 와서 꾸준히 그냥 했어요.
아, 그러면 미대 나오셨어요? 아니면 다른 과과 전공?
아, 청주교육대학 미술교육과를 졸업하고 한국교원대 미술과 대학원 석사 졸업했습니다.
아, 아, 그러세요?
네.
예, 제 여동생도 청주교대를 나왔는데, 관두신 지가 꽤, 저보다 3살 어리니까, 76인가 그렇게 됐네요.
예.
<laughs> 그래.
그러시군요.
그리고, 연꽃이, 저도 연꽃을 무지하게 좋아하는데, 이 연꽃을 테마로 해서 다른 거, 연꽃 말고 다른 것도 혹시 해보신 적 있어요?
꽃이요.
아, 꽃이요? 꽃은 주로, 예, 아, 그림 주제.
그림 주제요? 그림 주제로는 그 풍경화를 주로 좀 많이 그렸어요.
아, 풍경화요.
예.
이 개인전을 여신다니까 잘 되기를 바라고 앞으로 건투를 빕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